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조수연입니다.
수연 씨는 한 문장으로 자신을 소개한다면 어떻게 소개하고 싶어요?
네, 좋아요.
친화력이 좋아요. 수연 씨의 강점은 뭐예요?
장점.
장점.
내가 친구 도와주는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친구들을 도와주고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네.
오, 꿈까지 같이 말해줬네요.
네.
그러면 2022년에 하고 싶은 거는 뭐예요?
노래.
노래하고 싶어요?
네.
노래도 하고 싶고 또 뭐 하고 싶어요?
춤.
춤도 추고 싶어요? 그러면 성동센터에 다니면서 가장 좋은 점은 뭐예요?
네.
어떤 점이 제일 좋아요? 센터에서?
친구.
친구들이랑 같이 노는 게 제일 좋아요?
네.
아, 그렇군요.
세노.
아직 먹지 마.
이름은?
시, 주, 사, 이가.
수연 씨를 한 문장으로 소개하면?
기, 여, 우, 여, 이.
수연 씨의 강점은 뭐예요?
저, 이, 저, 우.
수연 씨의 꿈은 어떻게 돼요?
아, 가,
2022년에 하고 싶은 건 뭐예요?
여, 행, 제, 고, 무.
아, 평소 쉴 때는 색칠 공부를 하는구나.
제저, 제, 게, 가, 고, 아, 요.
성동센터에 다니면서 가장 좋은 건 뭐예요? 꼼꼼해요. 그다음에 우승 씨의 꿈은 뭐예요? 축구선수. 축구선수가 되고 싶구나. 그 다음에 2022년에 하고 싶은 건 뭐예요? 여행. 여행이 가고 싶구나. 그 다음에 평소 집에서 쉴 때는 우승 씨는 무엇을 해요? TV 보기? TV를 본대요. 그 다음에 우리 우승 씨는 성동센터에서 다니면서 가장 좋은 점이 뭐예요? 선생님. 선생님들이랑 노는 게 제일 좋아요? 네, 우승 씨는 <laughs> 그렇답니다.